미스테리한 병은 신병이나 귀신병이나 뭐 정신적인 미스테리병이죠.
네.
네. 왜냐하면은 그게 정신적인 파동지수가 혼란스러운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라앉힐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쓰시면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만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비방법은 우리 조금 이렇게 치매라든지 또 정신질환 쪽으로 이런 것들을 예방할 수 있는 비방법이 있을까요?
네. 음, 음, 거의 뭐 미스테리한 병은 신병이나 귀신병이나 뭐 정신적인 미스테리병이죠.
네.
네. 음, 그런 거는 거의 뭐 예전에는 그런 걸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뭐 복숭아 씨도 많이 썼고요. 음, 복숭아 씨 염주도 많이 팔거든요. 그것도 괜찮고요.
네.
그 부적 쓸 때 쓰는 경면주사라는 게 있어요. 빨간색 원석으로 된 돌가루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게 귀신 쫓는 효능이 있기 때문에 부적을 쓸 때 그 돌가루를 써요.
네.
그래서 빨간색 그 경면주사로 원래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가 있어서 경면주사로가 들어간 뭐 염주라든가 경면주사가 들어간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팔찌 뭐 이런 것도 괜찮고요.
아.
어, 그런 거 지니고 다니면 좋죠.
어.
그 경면주사 원석도 팔아요. 좀 꽤 비싸죠. 어, 그런 거 괜찮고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조금 정신질환 쪽으로 오고 좀 하는 것들은 좀 시- 되게 신병일 가능성도 높은 거겠네요.
네. 왜냐하면은 그게 정신적인 파동지수가 혼란스러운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가라앉힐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있는 제품을 쓰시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좋다고 볼 수 있죠.
아.
그리고 페퍼민트 같은 약간 아로마 쪽도 괜찮고요. 치유 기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의 안정이나 치유 기능이 있는 거를 쓰시면 돼요. 음, 그것도 괜찮고요. 호안석이라고 해서 호랑이 눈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어, 백호살이라고 해서 어, 호랑이가 잡아간다, 물려가는 살을 말하는데 그게 이제 뭐 귀신과 관련된 그런 살이에요.
네.
그래서 호안석이라고 해서 그 호랑이 눈을 뜻하는 그런 원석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 염주도 팔고 해요. 그래서 호안석을 몸에 지니고 다니는 것도 좋아요.
어, 그러면 이제 그거는 조금 이제 귀신을 물어가는 그런,
음, 음, 그런 것도 있고요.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또 호랑이 그림이나 말 그림을 또 집에다 걸어두면은 사업이 또 잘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걸 생각했을 때 산신으로 보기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호안석 그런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신병에도 좋아요. 네.
어, 그럼 좀 이제 많잖아요, 정말.
네, 네.
좀 이유도 모르고 사람들이 요새는 조금 세상도 정말 예, 흉흉하고,
음, 음. 이름 모를 병에 시달리기도 하죠. 그래서 어, 요새 시중에 알려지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민속 토종 비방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옛날에 어, 이거는 우리나라 전통 풍습이에요.
네.
그러니까는 어, 뱀을 치, 못 오게 하기 위해서 심기도 했지만 봉숭아 아세요? 봉숭아?
어, 봉숭아 이렇게 소, 예, 물들이는, 예.
봉숭아 물들이기 하죠. 그 물들이기를 했던 이유가 그 귀신 때문이었던 거죠. 그러니까는 귀신을 퇴치하거나 그 호환 마마 뭐 해가지고 그 병균이나 질병을 퇴치하기 위해서 그 집 그 테두리에다 심는 거죠. 그러면은 뱀의 침입을 막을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아, 사악한 악귀를 쫓을 수 있다고 해서 봉선화를 심었거든요. 그래서 토종 봉숭아 말린 거라든가 그런 말린 그 잡초 같은 거 팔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한약재 같은 거 베개 밑에 베고 주무시면 좋아요.
어, 예전에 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어릴 때는 봉숭아도 정말 있고 했었는데 요새는 보기, 예, 보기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네네네. 예. 거의 없죠. 예. 근데 이제 여름 되면은 봉선화 이제 물들이기 뭐 이렇게 세트 팔거든요. 근데 이제 뭐 말린 제품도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런 거 이렇게 원초나 제초 같은 거 이렇게 말린 거를 건초 같은 거 사셔가지고 이렇게 그 잘라놓은 그런 제품을 팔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망에 담으셔가지고 베개에다 비고 사시면 좋아요. 숙면에도 좋고요. 약간 달달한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좋고요. 그것도 물에 끓여 드시면 그 체기가 강하거든요. 원래 빙의가 되면 소화도 잘 안 되고요. 체기도 강하고 걸신들거지 멍삼도 있고요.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 드시면 좀 마음이 편해지시기도 해요. 그래서 그거 달여서 드리라고 처방해드린 분들도 꽤 계세요. 제가. 음, 네. 먹어도 무해합니다. 비방은, 어, 본인들이 하는 것도 좋지만 뭐 비방에 대해서 뭐, 어, 전문 지식이 별로 없거나 자신이 없으실 경우는 뭐 전문가, 저 같은 전문가한테 요청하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본인의 믿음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진심으로 믿고 진심으로 염원한다면은 비방이 잘 먹힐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이라는 거 기억하세요.